동호인 높이가 어깨, 겨드랑이 요 사이가 가장 적정 높이 같습니다. 여기서 준비하게 되면은 골도를 최대한대로 하늘 높이로 높이 듭니다. 그리고 기합과 동시에 이격! 타고 돌아갑니다. 타고 돌아서 배워줬을 때 허리 따라 올라가 줘야 골도가 잡혀지면서 그대로 내려옵니다. 네, 내려오고 이 상태에서 상대를 몰고 가듯이 쫓아서 그대로 찔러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하단 방어를 하고 턱을 쳐요. 치고 그대로 수평으로 상대방을 날려요. 그 다음에 왼쪽을 중심으로 해서 왼발을 쫓아가서 그대로 상대방을 베어주는 거예요. 크게. 그리고 왼쪽을 틀어주면서 그대로 돌려서 상대방을 그대로 내려베는 겁니다. 크게 내려베고. 그리고 한 호흡을 죽여요. 그리고 상대 쫓아가면서 치자마자 그대로 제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 베듯이 탄력을 줘서 한 바퀴를 준 상태로 두 번째 점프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대방을 쫓아가서 칠 정도로 쳐 올리듯이 쓸 것 같은데 뒤로 돌아서 빠르게 찔러 넣는 거예요. 네. 그리고 회복을 회전해서 풀어요. 풀어서 베어주고. 네. 여기서 또 한 호흡을 또 죽여요. 그리고 크로스를 제낄 때 몸을 완전히 제껴주고 빼고 다시 둘 제껴주고 빼고 제껴주고 빼고 이거를 세 번을 하는 겁니다. 네.
제껴줄 때 발이 어떻게 되죠?
꽈주는 거죠. 제껴주고 풀고 그 다음에 쫓아가면서 네.
제껴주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서 뒤로 빠지면서 제끼는 거예요. 그래야 뒤쪽으로 쫓아갈 때 턱을 철주는 상대 안면을 강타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밀어서 상대방을 벽으로 치고 그리고 돌아오는 거를 제껴서 상대방을 겨눠주게 돼요. 이거를 한 호흡으로 이렇게 주게 되면은 제껴 넣자마자 제끼고 치고 치고 돌아서 상대방을 제껴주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호흡으로 겨눠주고 이 상태에서 허리를 제껴서 수평을 베는 겁니다. 쫓아가고 베어주고 여기서 제껴주고 제끼면서 앞을 베어줘요. 같이. 그리고 여기서 풀어서 풀어주는 거를 강하게 내리 누르듯이 내리 눌러야 됩니다.
풀어서 상대방을 배에 올리고, 네. 그다음에 이거를 찔러주는 거죠. 좀 버텨주고 그 상태에서 강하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수평을 크게 베어주고 이 상태에서 같이 휘둘러주면서 상대방을 같이 베어줘요. 그리고 이걸 풀어줘서 쫓아가서요. 잡아주고 그대로 잡고 내리는 걸로 맞추면 됩니다.
네. 이 휘둘르는 동작이 되게 힘들어요.